3, 2, 1, 3, 2, 1, 스타트. 자, 여러분들 일단은 시작할게요. 자, 드디어 마블버닝 시작했습니다. 마블버닝. 지난번에 DI 버닝이 대박이었죠. 아, 지난번에 8월 대리가 6주 동안 무려 12억 5천만 원을 아주 그냥 떼돈을 벌었어요. 떼돈을. 그쵸? 6월달 7주보다 8월달 6주가 두 배로 많이 벌었죠. 그쵸? 자, 8월 30일 날 이제 대리가 시작했고, 오늘 9월 4일 일주일째 되는 날인데, 과연 마블버닝 얼마 벌었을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돈이 2억 4천 있네요. 자, 돈이 2억 4천 있고, 자, 모두 받기 눌러주시고, 자, 과연 얼마 벌었을까? <clears throat> 1억, 일주일에 1억 원 넘게 벌었겠지? 자, 빨리 받아들여, 빨리 받아라, 빨리 받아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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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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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자, 됐고. 자, BP부터 갈게요, BP. 뭐야, 이거. 와우, 750만 BP. 자, 그 다음에 240만 BP. 240만 BP. 아, 꿀이네. 150만. 80만. 자, 행운의, 어쩌고저쩌고 4개. 이거 얼마 안 되겠는데? 165만. 나쁘지 않네. 110만. 아, 이제 40만. 여기서부터 약간 좀 금액이 팍팍 줄어드네. 120만. 오우, 280만. 뭐야, 이거? 600만 BP가 하나 들어와 있네. 와우, 600만 BP. 15,000원. 어? 500만 BP? 뭐야, 이거? 500만 BP. 어우, 개꿀, 개꿀. 200만 BP. 700만 BP. 자, 그 다음에 500만 BP. 와우, 대박. BP만 하면 존나 많이 벌었어. BP 존나 많이 벌었어요. 2억 4천 됐다. 야. 2억 8천 됐어. 아까 2억 4천이었는데. 자, 그 다음에 패키지 까자, 패키지. 패키지 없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위에서부터 까도록 할게요. 아, 자, top price. 뭐, 여기서는 300이니까 좋은 거 안 나오겠죠? 계산해 줄 사람 없지? 나 내가 계산할게요. 자, 로드리게스 428만원. 와우. 오, 잘 나왔네. 428만원. 나쁘지 않은데? 자, 오버롤 90 이상. 자, 한번 뛰나? 뛰나? 아, 안 뛰네요. 안 뛰면 됐어. 500만원 써. 170만원. 자, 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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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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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 베일인 180만원. 18. 180만원. 자, 발락 얼마죠? 발락이 시세가 <clears throat> 325만원. 발락 왜 이렇게 비싸? 나쁘지 않은데? 발락만 뽑아도?
자, 과연 발락? 자, 발락이냐, 발락이냐? 아, 잉글랜드네. 잉글랜드 스타일 케인이냐? 케인 없지, 참. 리네커! 와우! 400만원. 오, 발락거 별차 안 나. 리네커. 아, 발락, 야, 1카 기준했지. 자, 400, 149만원, 135만원, 80만원. 오, 이 정도면, 괜찮네. 두 번째 갑니다. 자, TV 100명. 뛰는 건 없네. 자, 걷는다. 아르헨티나, 에이, 이거 어디야? 이탈리아나? <clears throat> 프랑스구나. 벤제마 132만원. 자, 아이콘 포함 top price 500. 아, 진짜 98만원. 싼 거 중에서는 제일 비싸다. 98만원. 네, 뭐야? 야, 뭐 HOT는 안 나오냐? HOT? 자, 걷는다, 걷는다. 자, 농협 브라질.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펠레 272만원. 오, 펠레 잘 나와서. 자, 펠레 20, 그 다음에 27만원, 25만원. 펠레가 엄청 잘 나온 거네. 자, 골드 선수팩. 에이, 쓰레기다. 베르나데스키 82만원. 사라비아 41만원. 쓰레기. 자, 그 다음에 멀티클래스 750. 야, 750은 뭐냐? 93만 6천원 시리백. 750은 좀 인간적으로 좀 심한데. 자, 농협 클래스 골드. 야, 이런 거는 쓰레기죠. 뭐야 이거? 사용 불가능 아이템이래. What? 렉인가? 아하, 오바메양 42만원. 아, 이런 거는 좋은 거 안 나오는데. 자, 괴린 27만 7천원. 여기 랜덤 박스 있네. 이런 걸 까야지, 랜덤 박스. 자, 랜덤 박스 안 까고 있었네. 자, 랜덤 박스 다 깠고. 한 개 더 있다. 이거는 랜덤 박스. 아, 임대는 깔 필요 없는데. 임대는 깔 필요 없잖아. HOT도 임대해주네. 야, top price 500 같은 건 인간적으로 주지 말지. 500이 뭐야. 어? 500 해갖고 좋은 거 나오겠어?
아, 이것도 임대 선수네. 에이, 계속 까자. 아, 됐고. 다시 BP만 깎게, BP만. 후딱 BP 깎게. 120. 240. 와우, 300. 150. 다시 카드. 자, 임대는 꺼지시고. 저는 열이형대리 저기 어디죠? 전 킹대리에서 합니다. 32만원, 24만원, 22만원, 22만원, 26만원. 지금 킹대리 만석이라 수작업 대리가 자리 있을 거예요. 지금 신청하실 분들은 수작업 대리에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추석 버닝도 접수받고 있습니다. 아, 안 뛰네. 마라도나. 29만원, 28, 28, 28, 27. 좋은 거 안 나오네. 자, 오버롤 80 이상. 아, 추석 버닝은 저기 수작업 대리에서 지금 접수하고 있어요. 27만원, 27만원. 나인골란 84만원. 자, 프리미엄 PC방 상자 또 있었어? 뭐 이렇게 상자가 많아? BP 또 나왔네. 열이형.com 가면 돼요. 저 맨 위에 보시면 열이형대리, 열이형.com 있죠? 절로 가시면 됩니다. 야, 200만 BP 이거 괜찮다. 요런 거 하나 먹어주면 기분 괜찮지. 비싼 건 없네. 자, 섀도우루프 94만원, 33만원, 28만원. <gasps> 야, 리처즈 겁나 가격 떨어졌네. 33만원까지 떨어졌어? 와, 리처즈 원래 쌌나? 자, 이게 임대 아니야? 아, 임대 아니구나. 빠바바. 오, 드디어 오랜만에 걷는다. <clears throat> 농협, 농협. 이거 이게 이탈리아냐? 아바테. 아바테 국가 이탈리아 맞냐 이거? 160. 자, 이과인, 그 다음에 보아탱. 아, 또 걷네. TC. 메시? 아, 아니네. 사네티 175만원. 나쁘지 않네. 아, 메시인 줄 알았네. 다, 아, 여기 있다. 고조사. 이거 아까 레 걸렸던 거, 버 걸렸던 거 아니야, 이거? 또 건다, 또 건다. 농협. 자, 벨기에 아자르. 아자르 얼마지? 189만원. 나쁘지 않아.
야, 손흥민 하나만 깔끔하게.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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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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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에이, 이청용 29만원. 다 깠나? 아, 50 이상 요거 하나 남았다. 자, 스페셜 선수팩. 아, 하나도 못 뛰네 오늘. 아, 하나도 못 뛰어. 골든 루키 이탈리아. 아, 아파트 아니야 이것도? 에이샤라 179만원. 그 다음에 또 남은 거 없죠. <clears throat> 됐네. 다 깠죠? 다 깐 거 같고. 자, BP 얼마 벌었는지 볼게요. BP가 300, 880, 579. BP 수익 5,900만 BP요. 9875, 978 어서와요. BP 일단 괜찮고. 자, 이제 선수 이제 계산해 볼게요. 아, 선수 계산하기가 존나 귀찮죠. 그쵸? 엑셀로 계산할게요. 자, 이렇게 선수 수익이 토탈 다 합치니까 선수 수익이 얼마냐면, 자, 선수 수익이 3,768만원. 3,768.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이번에 무슨 버닝이죠? 마블버닝 첫 번째 주 수익은, 고마워, thank you. 9,600만 원이에요. 1억 조금 안 되네. 1억 조금 안 돼. <clears throat> 자, 일주일에 1억 조금 안 되네. 그쵸? 조금 아쉽기도 하고 뭐 그러네. 다음 주는 추석 버닝 있으니까, 다음 주가 이제 4days 그거 있죠. 맞나, 다음 주? 요게. 어디 갔냐? 추석 버닝. 추석 버닝 아직 공지 안 떴어? 안 나왔나 보네, 추석 버닝. 어쨌든 뭐 추석 버닝 나오면, 다음 주는 수익이 굉장히 많을 거라 예상됩니다. 자, 추석 버닝 열이형.com에서 접수 중이니까, 수작업 대리에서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very much. 아, 오늘 약간 다운되네. 이제 강화하러 가자.